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신동엽 시인의 산의 언덕에라는 아주 아름답고 또 의미 깊은 작품을 함께 읽어볼 거예요. 이 시 안에는요, 누군가를 향한 애틋한 그리움, 그리고 그 슬픔을 어떻게 희망으로 바꾸어 나가는지 그 강렬한 메시지가 담겨 있답니다.
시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볼게요. 사라진 것은 정말로 사라진 것일까요? 좀 철학적인 질문 같기도 하죠. 우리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무언가가 눈앞에서 사라졌을 때 우리는 보통 아, 이제 모든 게 끝났구나 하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쵸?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만날 신동엽 시인은요, 눈에 보이는 모습은 사라져도 그 안에 담긴 소중한 정신만큼은 영원히 우리 곁에 남을 수 있다. 이런 깊은 믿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시의 문을 활짝 열고 함께 들어가 볼까요? 어떤 문학 작품이든 그 작품이 쓰인 시대를 알면 와, 정말 훨씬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이 시가 과연 어떤 사회적 배경 속에서 태어났는지 그 시대의 거울을 먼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시가 발표된 해는 1963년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시간을 딱 3년 전으로 돌려보면 1960년에 우리나라 역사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었죠. 네, 바로 4.19 혁명입니다. 당시 불의한 독재 정권에 맞서서 지금의 여러분과 비슷한 나이의 학생들이 거리로 뛰쳐나와 자유와 민주주의를 목 놓아 외쳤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과정에서 정말 수많은 젊은 목숨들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에서 시인이 그토록 애타게 그리워하는 그는 과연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네, 바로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4.19 혁명 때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친 모든 젊은 영혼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시대를 아파하며 쓰러져간 모든 희생자들을 아우르는 그런 상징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아픈 시대적 배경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시의 첫 부분인 1연과 2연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를 잃은 시인의 깊은 슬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그 간절한 소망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 한번 집중해서 따라와 보세요.
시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리운 그의 얼굴 다시 찾을 수 없어도. 아, 정말 슬픈 구절이죠. 이 한 문장만 딱 봐도 시인이 그리워하는 그가 이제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없다는 것, 그러니까 그의 부재라는 차가운 현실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이 슬픔에 그냥 주저앉아 버리지 않아요. 바로 다음 구절을 보세요. 그의 육신은 사라졌지만 그의 정신은 화사한 그의 꽃으로 이 땅에 다시 피어날 거라고 노래하죠. 여기서 산의 언덕에는 바로 우리 조국, 이 땅 전체를 의미하는 부활의 공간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바로 문장 맨 끝에 을지어이라는 어미인데요. 이건 그냥 피어날 거야 정도의 막연한 추측이 아니에요.
반드시 기필코 그렇게 되고야 말 것이다 라고 외치는 아주 강한 믿음과 의지를 담고 있는 표현이랍니다.
자, 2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어때요? 1연이랑 아주 비슷한 구조가 반복되는 게 느껴지시죠? 이번에는 그리운 그 얼굴 대신에 그의 노래를 다시는 들을 수 없다고 말하면서 시작하고 있어요. 여기서 그의 노래가 뜻하는 건 뭘까요? 바로 자유와 정의를 향했던 그의 뜨거운 외침, 그 목소리를 의미하겠죠. 비록 그 목소리는 이제 들을 수 없지만 그의 순수했던 정신, 즉 맑은 그 숨결은 이 땅의 들과 숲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거라고 노래하는 겁니다. 결국 1연과 마찬가지로 그의 정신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그 부활의 믿음을 다시 한번 힘주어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1연과 2연을 나란히 놓고 보니까 어때요? 문장 구조가 짝을 이루듯이 정말 비슷하죠? 이렇게 비슷한 구조의 문장을 나란히 배치해서 운율감도 만들고 의미도 강조하는 표현 방법을 우리가 대구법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에서는 바로 이 대구법을 통해서 리듬감을 살리면서 그는 반드시 다시 살아 돌아온다는 시인의 굳은 믿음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시의 분위기가 살짝 바뀌는데요. 시인의 시선이 행인이라는 새로운 인물에게로 향합니다. 과연 이 행인은 누구일지, 그리고 시인은 그에게 어떤 말을 건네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이 시에 등장하는 행인은요, 시인과 마찬가지로 그를 그리워하면서 쓸쓸한 마음으로 그의 흔적을 찾아 헤매는 사람이에요. 어쩌면 그를 잃은 슬픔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가리키는 말일 수도 있고, 또 어쩌면 시인 자신의 또 다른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시인은 이렇게 쓸쓸해하는 행인에게 정말 따뜻하고 깊이 있는 위로를 건넵니다. 그의 흔적을 찾으려고 주위를 둘러봐도 눈앞이 텅 비어 있거든. 너무 실망하지 말고 그 빈자리에 스쳐 지나가는 바람이라도 담아보라고 그렇게 다정하게 이야기해요.
자, 여기 표현 방식 한번 자세히 보세요. 앞구절의 끝단어인 바람이 바로 다음 구절의 첫 단어로 이어지고 있죠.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말을 쭉 이어가는 표현 방법을 연쇄법이라고 합니다. 마치 물이 흐르듯이 생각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확장되는 그런 느낌을 주죠.
결국 시인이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이거예요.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흔적은 찾을 수 없어서 마음이 텅 빈 것 같더라도 괜찮다. 그 빈자리는 바람 같은 자연으로 채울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그와 함께했던 따뜻한 인정, 즉 소중한 추억과 사랑으로 얼마든지 채울 수 있다는 그런 아름다운 위로를 건네고 있는 겁니다.
자, 드디어
시의 마지막 연인 5연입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점은요. 시의 구조가 다시 맨 처음 1연으로 돌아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구조를 반복하면서 시 전체의 주제를 어떻게 마무리하고 강조하는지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1연에서처럼 그리운 그의 모습 다시 찾을 수 없어도 라고 시작하면서 이번에는 울고 간 그의 영혼이 이 땅의 들과 언덕에 다시 피어날 것이라고 아주 힘주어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울고 간 영혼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이 표현 속에는 그가 그토록 꿈꾸던 민주주의의 완성을 끝내 보지 못하고 억울하게 죽음을 맞이했다는 깊은 한이 서려 있습니다. 그의 죽음이 이토록 슬프고 비극적이었기 때문에 그의 영혼이 꽃으로 다시 피어난다는 이 부활의 약속이 우리에게 훨씬 더 값지고 소중하게 다가오는 것이죠.
이렇게 시의 첫 부분, 즉 머리 부분과 끝부분, 꼬리 부분이 서로 비슷한 구조로 짝을 이루는 것을 수미상관 구조라고 불러요. 이런 수미상관 구조는 시 전체에 안정감을 주면서 형태적으로도 딱 완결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영혼은 반드시 부활할 것이다 라는 이 시의 핵심 주제를 처음과 끝에서 다시 한번 꽝 하고 도장 찍듯이 강조하면서 우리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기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네, 지금까지 신동엽 시인의 산의 언덕에를 한 구절 한 구절 함께 감상해 보았어요. 그럼 오늘 배운 핵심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고 이 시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울림을 주는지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내용 정리해 볼게요. 이 시의 주제는 희생된 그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그의 영혼은 반드시 부활할 거라는 강한 소망과 믿음입니다. 시인은 슬픔을 그냥 슬픔으로 끝내지 않고 긍정적인 희망으로 이겨내는 아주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런 주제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배운 대구법, 연쇄법, 그리고 수미상관이라는 중요한 표현 방법들이 사용되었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간단한 문제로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4연에서 바람이라는 단어가 꼬리를 물듯이 앞뒤행을 연결하는 표현법 뭐였죠? 그렇죠. 다들 잘 기억하고 있네요. 정답은 2번 연쇄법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시인이 왜 울고 간 그의 영혼이라고 표현했을까요? 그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정답은 2번이죠. 그가 간절히 바라던 세상을 끝내 보지 못하고 억울하게 희생되었기 때문이라는 그 한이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훌륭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각자의 마음에 남겨두면서 오늘 내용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육체는 사라져도 그 사람이 남긴 소중한 정신과 가치는 영원히 남을 수 있다는 이 시의 메시지. 이 메시지가 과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한번 조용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